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플로우에 대해서 살펴볼텐데요 자이 플로우 최근에 거래량이 실리면서 탄력적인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주말에 이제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탄력적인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자 아무래도 요즘 들어서 이런 알트코인 시가총액이 낮은 알트코인 쪽으로 거래량이 실리다 보니까 탄력적인 흐름이 보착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동안 다른 알트코인 위주 올라갔었다라면 이제는 소외받았었던이 플로우까지 거래량이 증가하다 보니까 서서히 코인 시장이 활성화 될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자 물론 아직 이런 메이저 코인보다는 알트 코인 시장이 지금 거래량이 증가하다 보니까 대체적으로 이 시가총액이 낮다 보니 탄력적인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뭐다이 알트 코인들도 이제는 뒤 이어서 메이저 코인의 거래량이 증가할 수가 있겠죠. 자 더군다나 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코인 시장에서는 악재보다는 호재가 더 많아요. 자뭐 비트코인에 대한 ETF 승인도 있고요. 자 거기에다가 내년 이 반감기 같은 경우에서도 있죠. 자 그런 만큼 앞으로는 이제는 거의 현재 코인 시장이 바닥을 찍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더군다나 지금 이 플로우 코인 같은 경우에서도 보시게 되면은 한 차례 반등 나왔었다가 조정 다시 한번 여기서 반등이 나타나고 있죠. 자 반등이 나타나고 있는데 보통적으로 이런 매수 타이밍은 어 녹색선을 돌파할 때가 공격적인 투자자분들 자 공격적인 투자자분들 첫 번째 접근하는 매수 타이밍이고 그리고 두 번째는 좀 보수적인 타이밍들 자 보수적인 좀 안정적인 투자자분들이라면은 언제 접근을 하느냐 바로 직전 고점을 돌파하고 안착하는 흐름이 나타났을 때가 바로 두 번째 매수 타이밍입니다. 현재는 첫 번째 매수 타이밍만 온 상태인데 이 쌍바닥 패턴은 뭐예요? 보통 여러분들 추세 전환에 강력한 시그널이기 때문에 이런 패턴이 턴이 나타난다. 그러면은 보다 이제는 하락을 마무리하고 상승 추세로 전환하려고 하는 그런 초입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만큼 여러분들 지금이 플로우 코인 반등에 성공하고 있고 1차 매수 시점도 오고 거래량도 증가하고 긍정적인 시그널이 이제는 모두 다 모여 있고 있기 때문에 자, 이 플로우 코인 여러분들 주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현재 주가 위치는 제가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바닥권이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적인 하락은 제한. 적이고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더군다나 호재가 더 많은 시장인 만큼 이제는 서서히 이 플로코인 여러분들 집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현재 이 구간에서 고민이 되실 거예요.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을 텐데요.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입니다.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이플로우코인 어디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거 그냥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 가셔서 도움 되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 1 0 58732372 전화번호로 풀로 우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선적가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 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 5873 2372 전화번호로 풀로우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알트코인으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던 알트코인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증가하자. 급등하는 코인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보이던 코인들이 거래량이 급증으로 활액 추세를 벗어나 또는 지루한 횡보를 보이던 것이 이전과는 전혀 다른 180도 트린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당연히 이 알트 코인에 주목을 해야 하는데요. 돈이 몰리는 곳에서 매매에 임해야지 큰 돈을 벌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최근 들어서 코인 관심 종목을 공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 결과 확실히 서서히 뭉칫돈이 몰리면서 하나둘씩 급등하는 코인이 속출하는데 제이 영상들을 보면은 제가 어떤 코인을 추천했는지 아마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저는 절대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미 급등한 종목에는 관심이 없는데요. 이런 종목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큰 낭패를 보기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하지 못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을 매수해야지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 영상과 함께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들 급등하기 전 바닥권에서 공개를 해드려서 아마 여러분들 여유롭고 편안하게 수익을 달성을 하셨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래. 기 때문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4%, 그리고 적게는 뭐8% 이렇게 수익이 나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보통 20%, 그리고 뭐 36%, 40% 이렇게 꾸준하게 20%에서 40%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100% 구독자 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점이 오면 관심 종목을 공개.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뭐50% 16%뭐7% 이렇게 수익률이 다는데요자 적게 먹은 분들은 뭐 안전하게 10% 미만에서 수익실은 달성하시는 거고 절반 수익실을 하시는 분들은 뭐 10%에서 20% 추가적으로 가져가면서 수익을 극대화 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뭐스레스 홀드, 뭐 헌트 토박 토크, 자 이런 종목들 급등을 했었죠? 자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100% 무료 단타 코인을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자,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댓글을 달아 주셨어요. 지금 너무 급했는데 좋은 내용 감사하다. 구독하고 문자 드렸어요. 자, 망고생 심했었는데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감사하다. 방송 잘 보고 있다. 구독하고 도움받고 싶어요. 신기한 기법 너무 유익하나요? 등등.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기 때문에 제가 또 심혈을 기울여 코인 발굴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자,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이분처럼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로도 중목명 매수과 목표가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반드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최근에 룸네트워크 급등하기 전에 공개해드려서 뭐 짧게는 8% 수익 났고요. 크게는 뭐 10%, 20% 수익이 났는데요. 자 이제는 남일이 아니다. 여러분들도 수익을 얻어 가실 수 있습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 방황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것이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이 발생한다 싶으면은 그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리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자010 5873 2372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곧바로 무저 추천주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010-5873-23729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